뭐야, 다들 왜 이렇게 멀어요?
씨발.
아이 <laughs> 뭐야, 녹두전 3.1km 뭐야?
야, 주전이 3.1km 뭐야?
씨발.
어떻게 가마?
아, 이거, 이 벽돌 같은 거 집어갖고 못 던지나, 이거?
아니 이 거리 조절은
아, 이런 거 던져야 되는데. 뭐야, 사람이 왜 횃불 들고 패고 있냐?
아울러 나도 데려가.
나 뒤졌어.
아니, 왜 뒤졌어?
왜?
<laughs> 이걸 언제 다 허물지?
야, 근데 이거 도끼로 잘 어물러지는데.
언젠가는 허물어져.
혹시 상자 있나요?
얘 도끼로 해봐.
상자에 저 위에 올라가면 있어요.
저 지금 템이 뭔가 뒤지게 많거든요.
현수 형, 현수 형, 현수 형.
빨리 때려.
왜?
내 길 가다가 철제를 102개를 캤거든?
그거 다 저기 넣어놔. 야도.
라크 내가 뭘 만들었게.
이 오우,
야구리.
길.
안마다 안마.
<laughs>
저는 근데 창 만들었습니다.
나도
창이다.
라크 지금 캐릭터 여잔데?
어.
<laughs>
어. 찢었다.
아니 빡대가리는 지능이 딸려서 옥수수를 못 굽냐?
어.
제타 형 일로 와. 자 병원 털러 가자.
잠깐만, 나 마지막 템 정리 좀.
네. 좀비 소리.
깜짝아.
여기 안 온대다. 여기 안 온대다. 나 있는 쪽으로 집합. 여기 좀비 개 많아, 개 많아.
잠깐 애들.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잠깐만 횃불 설치하고 올게.
라크가 그냥 횃불 들래? 솔직하게 말하면 라크 안 보여.
나 해볼 없어.
내가 줄게.
안 보여는 씨발아.
아 진짜 안 보여요, 니마.
<laughs> 진짜 안 보여요. <laughs> 니마, 이것으로 들고 있어야 님이 보임.
진짜 안 보여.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라크님 안 보여.
횃불 켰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라크님 님이 안 보여요.
예?
예.
당신이 안 보여.
아, 나 진짜 새까만 캐릭터가 왜 이러노 진짜.
올라가는 길, 올라가는 길.
아 이제 봤어요.
아니야, 여기 확인이야.
그걸 이제 봤어?
아 여기를 지나가자고? 여기 아까 거기잖아. 우리 여기 처음에 그 막혀있던 데 그 엘리베이터.
잠깐만. 아, 대가리.
네?
<laughs>
원시부족들 뚫어라 원시부족들.
어우.
이 씨발년아.
누가 어떤 우매한 것이 철대 있는데 창을 휘두르고 앉았니? 누구야?
아이 전데.
<laughs>
<laughs> 아, 누가 횃불 좀 켜줘요.
좋아, 좋아.
안 보여.
어디 있는 거야?
아,
무슨 준비.
어이 깜짝아. 아우 씨.
<laughs> 헬로.
진정한 의미의 블랙팬서 씨.
<laughs> 아니.
아, 간다 뭐해 뭐.
이거 안 열릴 것 같은데.
님들 뭐가 되게 많다.
여기 많다. 여기 뭐가 많다. 여기 뭐가 많다.
많다.
지원 빌어. 지원
지원, 지원,
힘들어.
바람, 지원 바람.
지원.
뭐야 이 시꺼먼 건. 이 시꺼먼 건 좀비야 이거.
아, 전 아니에요.
아, 좀비같이 보여, 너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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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돼 안돼 가지마 가지마 거기 가지마.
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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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저기 좀비 떼가 있어.
오씨.
위에 새도 개 많아. 저거 새 먼저 좀 총으로 떨고 봐봐.
쟤네 내려온다!
와, 점프해서 내려오네?
도망가!
잠깐만 총으로 일단 처리할 만큼 처리해볼게.
오는 길에 좀비를 3마리를 죽였던 거야.
이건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요 금고 2500인데 이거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이거.
라크한테 바톤 터치, 이거. 아, 뭐야. 라크 있네?
이미 아까부터 때리고 있던.
<laughs>
일단 우리 많이 깼다. 지금 800 남았거든.
괜찮아. 여기 시청자분들은 어차피 빨리 감기로 볼 거야.
맞아. 야, 내가 다 버리긴 했어.
이거.
총알 내가 있는 거.
아, 그 안에 뭐 들어있어?
어, 뼈칼.
이거 탁한물 그냥 먹어도 돼?
어?
야? 뼈칼 끝이야?
뼈칼. 뼈칼 4개.
아이, 씨발.
4개? 이거 깨, 이거 깨, 이거 깨. 이거 끝을 보고 만다, 이거.
기술쌤, 기술.
와, 진짜 우리 존나 한심하다. 돌도끼 들고 뭐 하는 거야. <laughs>
아이,
열렸다.
어.
어?
와, 졸라 많네. 9mm 탄약 개 많네, 미친.